그리고 B&B 이탈리아의 정말 시그니처 디자인이죠. 카멜라 온다. 이것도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모듈화된 소파로서 이 형태를 되게 다양하게 구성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모듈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은 뭐 한 40, 50평, 60평, 70평 이 정도 거실에 놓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2,500에서 4천만 원 정도? 좀 레인지가 좀 크긴 한데 그만큼 구성이 다양해요. 마찬가지로 되게 유명한 디자이너 마리오 벨리니가 디자인을 했는데, 이 마리오 벨리니라는 디자이너는 황금 콤파스상을 8번이나 수상한 좀 대표적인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예요. 카멜레온다라는 의미는 카멜레온과 그 바다와 사막의 그 곡선 형태를, 파도 형태를 의미하는 온다라는 단어를 섞어서 만든 이름이고요. 정말 무한하고 기하학적인 모듈이 돋보이는 그런 소파의 특징을 잘 함축하는 이름인 것 같습니다. BTS 소파로도 되게 우리나라에서는 알려져 있어요. 그 당시에 그 캠페인과 이 소파의 이런 유래와 이름과 잘 어울린다, 잘 매칭이 된다, 뭐 이런 얘기를 좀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
이건 천거리는 절대 못 하겠네요.
이런 건 절대 참고하면 안 되죠. 이런 소파들은 산 그 상태로 계속 갖고 있어야 되고, 이 모듈의 다양성과 그런 색상이나 소재의 선택의 폭도 워낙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서 사면은 정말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.